어, 새벽에 이제 예배 마치고요. 이제 설교 준비 마치고 어느 정도는 좀 해놓고 다음 날 걸 준비하고 이제 큐티를 하고 성경 통독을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어, 잠시 후에 이제 아내가 이제 출근을 하죠. 그 다음부터 이제 아이들 이제 아이들과 이제 아침을 시작을 합니다. 어, 이제 제가 만약에 좀 처음 시작부터 일어나 할 때 좀 엄하고 좀 뭔가 약간 제가 피곤한 그 목소리를 담아내면 그러면 아이들이요, 어, 되게 바닥바닥 움직입니다. 아빠가 지금 뭔가 화가 났기, 화가 나, 뭐가 건드리면 아빠에게 혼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해요. 어, 그런데 제가 이제 뭐 새벽 기도를 하고 또 말씀도 읽고 들어갔으니 물론 처음부터 그러지 않게 처음에는 어떻게든 기분 좋게 아이들과 시작하려고 따뜻한 목소리와 또 따뜻하게 가서 어깨도 주물러 주기도 하고 또 안아서 거실로 나오기도 하고 이제 잘 이렇게 해주, 해주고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럼 꼭 여러분, 어, 우리 기분 좋게 하루 시작하기 위해서 시작한 그 자리인데 이제 아이들은 거기에서 떼를 부리기 시작하고 피곤하니까 거기서 막 이제 막 피곤하다느니 뭐냐 하면서 일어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웃을 때 잘하면 분위기가 서로에게 참 좋은데 어, 계속해서 아침 시간 지연이 되고 한 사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까지도 다른 아이들까지도 이제 식사 시간이 늦어지거나 또는 이제 이게 뭐가 잘 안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전처럼 소리를 탁 지르죠. 그때부터는 모든 일이 또 바닥바닥바닥 하면서 <laughs> 바로 잘 끝나게 되는 거죠. 어, 믿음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자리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 너그럽게 다가오시는 그 순간이 여러분 어, 잘할 때 잘하는 신앙생활이 항상 아름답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다른 생각과 다른 것들로 생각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좀 혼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물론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그렇게 하면 우리는 좀 우리에게 있어서 좋지는 않겠죠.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침마다 계속해서 그렇게 하지는 않죠. 참아내고 참아내고 어떻게든 이 하루를 서로에게 기분이 좋게 끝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주일날도 마찬가지예요. 주일날 새벽부터 나와서 말씀을 준비하고 오후에 성도들이 다 집에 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집으로 향하기 전까지는 항상 일주일에 한 번 오신 성도님들이 정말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복되게 그 집에 가는 순간까지 정말 잘 이렇게 끝까지 감당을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가요, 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주시는 이 다윗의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 삶이 그렇게 기뻐할 일보다는 기뻐하지 않고 즐거워할 일보다는 근심과 염려 가운데 있을 날들이 더 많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다윗의 삶을 보세요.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부터는 쫓기고 쫓기고 또 쫓기고 해결될 만하면 또 쫓기고, 지난번에는 이제 사울을 살려줬잖아요. 그럼 다 된 것 같죠.
사울을 살려주고 사울이 가면서 그래 내 아들아, 내가 네가 왕이 될 것이고 나중에 우리 집 가문의 아이들을 끊, 끊지 않게끔 좀 도와줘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사람이 정신 차리고 다윗을 온전히 다시, 다시 자신의 어, 측근으로 부르건, 부르던가 다시 회복을 시켜줘야 되는데, 여러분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사무엘이 죽음에라고 이 본문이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물론 다윗이 사람에게 의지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사울에게 쫓긴 처음에 사무엘에게 도망갔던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자기가 의지하던, 그래도 자기가 신뢰할 수 있었던 한 사람이 이 땅을 떠났을 때, 여러분 그때 사람에게 가지고 올 큰 상처가 있습니다. 좀 큰 마음의 어려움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사울이, 사무엘이 죽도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바란광야로 내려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도 어렵고 또 사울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이제 사무엘이 없으니까 사울 혼자 이제 기고만장할 거 아니에요. 예전에 그래도 사울이 제사장인 사무엘을 좀 두려워함이 있었지만 이제는 두려울 것, 어, 두려울 것이 없다고 생각되어지면 언제 또 자신을 죽이러 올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란광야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마음이 굉장히 착잡하고 어려웠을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이렇다는 거죠. 무언가 내가 회복의 자리를 경험한 그 상황에서 잘 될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잘 되지 않아요. 이런, 이것만, 이것만 넘어갔었더라면 인생이 뭐가 탄탄대로처럼 풀릴 것 같았는데 사실 믿음의 자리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다윗에게도 지금이 사울과 모든 게 화해가 됐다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사울이 죽는 이 사건을 통해 이제 다윗이 점점 더 마음이 어려워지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이 바란 쪽에 있는 마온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삼 절에 보면, 이 절에 보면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이고 염소가 천 마리래요. 그 사람 이름이 삼 절에 보면 그 사람 이름이 나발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성경이 누구를 소개할 때 이름을 먼저 소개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가지고 있는 것들이나 그 사람의 형편에 대해서 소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나발이라는 사람을 소개할 때는 먼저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을 볼 때 성경은 그가 어, 부에 대해서, 그러니까 삶의 자리가 어떤 믿음의 자리보다는 재물과 세상을 탐하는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라고 은근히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는요, 아비가일이라고 하는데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남자는 이제 설명하죠. 완고하고 행실이 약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갈렙 족속, 갈렙 아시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갈렙의 이름의 뜻이 작은, 뭐 작은 사자라는 뜻도 있지만 개라는 뜻도 있습니다. 결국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여 개 같았더라라고 표현하고 싶은 그 표현을 여기다 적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건 뭐예요? 갈렙의 족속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어디로 향하면 하나님을 놓치고 재물과 세상을 향하면 완고해질 수밖에 없고 행실이 악하여질 수밖에 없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을 대조하며, 여러분 지금 다윗은 이제 다 잃었어요. 사울, 사무엘마저 죽었어요. 정말 처참하게 쫓겨가는 상황 속에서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이 여기 등장 나발이라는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두 사람을 본문에서 생각해 보면 완전히 다른 길에 서 있는 거죠. 다윗은 철저하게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비천하고 너무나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 나발이라는 사람은 세상의 물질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악한 그런 사람이라고 오늘 소개하고 있어요. 다만 그의 아내 아비가일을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이 아름답다라는 표현이 이전에 사울 앞에 선 다윗, 사무엘상 십 장에 등장하면 다윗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단어와 동일하게 사용되어져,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결국 이 아름다움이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쨌든 이 사람이 굉장히 부자였고 사 절에 보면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 다음을 광야에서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털을 깎는다라는 것은 자기 소유를, 소유가 얼마나 많은지를 이제 드러낸 자리고 결산을 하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마침 뭐 양, 양으로 해서 사업을 하다가 이제 큰 결실을 맺게 되는 그 자리예요. 그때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 다윗이 자기의 부하 열 명, 소년 열 명을 나발에게 보냅니다. 보내면서 그에게 문안을 하고 육 절에 보면 그 부하에게, 부하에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내 집도 평강하라, 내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라고 축복을 해요. 샬롬을 세 번이나 외치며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이 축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왜 이, 이 그 사람이 왜 축복 가운데 있었냐면 칠 절에 보면 내게 양털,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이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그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그 소년들이, 너의 종들이 양을 칠 때에 우리가 지켜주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돌보아 줘서 그들에게 아무런 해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들에게, 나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내게 말이야. 그런즉 내 소년들이, 이 다윗의 소년들이 너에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여러분, 지금 다윗은요, 아마 좀 배가 고팠나 봐요. 함께하는 자들이 한 육백 명 정도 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이제 그들을 지켜주고 그들과 함, 그들의 모든 것들을 이제 함께 어, 있었으니까 이제 양털 깎는 그 결실을 맺는 좋은 순간이 되어서 이제 너희가 나를 좀 우리에게 좀 양식을 좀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표현이 어떻습니까? 네 종과, 지금 다윗의 부하들을 종들이라고 표현하고 다윗 자신을 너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요, 어, 위기 중에 있고 쫓기는 중에 있으며 사울이 얼마 죽지 안 된 상황 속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정도 상황 되면은요, 사람이 예민할 대로 예민해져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이 되면은요, 누군가 나를 건드리기만 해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예민한 상황 가운데 있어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서지 않아서 때로는 굉장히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자리에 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때 오늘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낮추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리를 시험하는 가장 어려운 그런 시험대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상태예요. 내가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쫓기고 내 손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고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상황. 세상에 이런 사람들은 가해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 상처를 가지고 세상에 누군가에게 가해를 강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요, 이런 상황의 모든 자리를 누가요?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고, 그럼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바라보는, 내게 원하시는 자리가 무엇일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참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의 한계 속에 있어요. 내 몸이 힘들면요, 다른 모든 자리가 다 어렵고 힘들어집니다. 저도 제 몸이 어려우면 이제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아내의 말까지 귀에 잘 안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때 그냥 나를 좀 재워줘야 돼. 나를 좀 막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그런데 그 한계, 육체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어야 돼요. 왜요? 그러지 않으면 왜 힘들었습니까, 여러분? 왜 그 수고를 하고 왜 그 노력을 다 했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이기에, 하나님 주신 삶이기에 우리가 살아낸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 결산의 자리에서 여러분 마치 이 나발과 다름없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을 그 상황이 됐지만, 원래 제가 다윗이었으면 아까 이제 다음 내일 본문에 보면 이제 다윗이 열받아서 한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나와요. 처음부터 한 사백 명 데리고 가서 먹을 것 좀 줘라 그랬으면 잘 줬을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윗이 그러지 않았다고요. 자기가 힘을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갚아줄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또 정말 예의 있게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도움을 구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한다면 여러분의 상황이 막 몰아칠 때요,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때 선을 행하기보다 악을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많거든요. 그때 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더 겸손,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선 것으로 생각하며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여러분, 환난은요, 환난 속에서요, 여러분을 겸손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신뢰하는 사람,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는 건 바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 내 상황이 막 몰아치고 내 뜻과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내가 놓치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부터 눈을 뜨시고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이 아마 저와 같이 여러모로 이제 피곤하고 또 중간에 뭐가 안 되면 짜증도 나고 막 그럴 거예요. 그러다 보면 누구에게 먼저 이 모든 것을 쏟아내냐면 내게 먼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것을 쏟아낼 수 있고, 나에게 호의적이었던 사람들에게 그 쓴뿌리를 그대로 내보일 수가 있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을 시험하시는 자리로 기억하시며 내 뜻과 되지 않는 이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이기 때문에 더 겸손하고 예의 있고 신중하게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늘 돌아보고 준비해야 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한계로 인하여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 우리가 감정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분과 우리의 억울함으로 하나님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너그럽게 웃으며 우리를 대하실 때에 더욱더 그 마음에 반응하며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겸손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내 마음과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주셔서 오늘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으로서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서 그 겸손함의 자리를 끝까지 감당하시며 천군 천사를 불러 그 나라를 뒤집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뜻이기 때문에 끝까지 겸손함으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기도하실